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고 하나, 둘, 셋, 한나TV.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많이 나온 <laughs> 분을 <laughs> 모셨는데요. 와!
마,
저희가 오늘 만나가지고 MBTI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MBTI 검사하는 날.
나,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분석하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불렀습니다. 일단은 자기소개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31살 우창인이라고 합니다.
건축 일을 하고 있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31살이고요. 그다음에 지금 저는 웹디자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MBTI가 이제 무료 성격 유형 검사인데, 자, 우리 시작해볼까요? 다 켜졌나요?
네, 켰습니다.
네.
자, 갑시다! Let's go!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비동의.
저도요. 오빠도? 오빠 어때? 오케이. 자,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정말 가끔인데 이건. 자주 빠지진 않습니다.
전 솔직히 좀 그런 편이에요.
그러니까 무시한다기보다는 잊어버리는 생각.
아, 넘어가자.
잊어버리는. 네.
이메일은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한 취향을 참을 수 있습니다.
비동의.
나는 동의.
참을 수 있습니다.
할 수 없어요, 저는.
자, 그 다음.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완전 no! 나는 완전 no!
동의.
이 우리 한나랑 저는 그렇죠. 보통 시작하는 스타일이죠.
야, 나는 약간,
저는 그 먼저 시작하고 그다음에 시작하는
누가 시작하고요? 상대방이요?
상대방이 부끄러워서?
상대방이 이제 그러니까 네, 조금
네, 뭐
아.
개인의 차이라고 봅니다.
자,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한나는 동의죠.
당연하죠.
저는 비동의입니다.
저는
<laughs>
Oh, you're so funny.
중간.
아, 에?
저는 근데
그래? 진짜 왜다.
쉬고 싶을 때는 집에서 쉬는 경우도 많고요. 그냥 딱 그래요. 반반이에요, 진짜. 내가 그날 그날 따라 달라서 이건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냥 조금 동의인 것 같아.
왜 따라하세요?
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 아니죠.
<laughs> 우리 셋 다.
아, 그래요? 아, 저 중간 정도 하겠습니다. 완전 그렇게 뛰고 싶진 않은데
아, 그래?
동의하신가요?
중간 동의까지.
동의한다고?
동의해요.
아, 그러면 오빠 관심이 없는 건데? 주목받는 일에 아예 관심이 없어?
아, 아, 그러네요.
그건 아니잖아.
반대로 얘기했네요. 비동의에서 살짝 이렇게.
살짝.
네, 다음.
자, 다음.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아, 저는 완전 동의. 난 완전 동의. 좀 그런 편이에요. 난 즉흥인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저도 이거는 여행을 혼자 자주는 안 가고요. 여러 명으로 가다 보니까 결국에 맞춰가다 보니까 좀 즉흥 여행도 괜찮기도 하고 즉흥이 아닌 그냥 계획하는 여행도 하는데 나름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
네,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그때 어디서 땡땡땡땡 거기서 기억나겠지만 내가 힘들었을 때 이 두 분한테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그때 너무 힘든 상황이었다는 거를 이제 그런 일을 겪었다라는 것을 오빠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둘 다 반응이 너무 반대야. 그러니까 이쪽은 와 진짜 힘들었겠다. 진짜 너무 힘들겠다 이렇게 하고 오빠는 아 그렇긴 하겠다. 근데 이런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스타일이야.
그 감정보다는 그 순간에 이제 인과관계를 더 중요시한다라고 봐야겠네요.
공감은 하고 다 하는데 표현하는 게 좀 많이 서툴러가지고 그런
어, 어. 아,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표현을 못
게
아 근데
하십니까?
아, 네.
이거는 성향 차이야, 이거는. 이건 성향 차이야.
네, 이런 거에 화가 나는 거예요.
오빠도 혼자서 그럴 수 있거든. 근데 이게 바깥으로 표현이 되나 안 되냐 또 차이가 또 있는 거고 그런 거야.
그거는 차이고 결국은 이게 공감이 되냐 안 되냐 이 얘기인 거잖아요.
어. 결론 이 질문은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아, 그러면 그
이거는
공감 비동의하셔야죠.
비동의
비동의가 비동의지, 오빠는. 어.
공감은 되시는 거 아니에요.
공감은 하는데 표현하는 방법이
내 표현을 어려우니까.
그래.
오케이.
그치, 아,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공감을 잘 하냐 안 하냐 인 것 같아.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좀 많이 그래요, 저는.
저,
저는 게임할 때 그래요.
Oh, you're so funny.
게임할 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가 완전 이기고 있는데 그 밑에 분들이 안 하시고 막 그러면 화가 나요. 어쩔 수가 없어.
그놈의 게임, 남자들의 게임.
어쩔 수가 없어. 남자는 뭐 일 못해도 돼. 어? 뭐 짝키 잡고 막 그래도 돼. 근데 게임 못한다? 바로 옥상 오라 그래.
뭐야?
맞짱 까야 됩니다.
<laughs> 인성 보소? 인성 뭐야?
인성모독이 아니고 그렇게 태어난 것 같아요.
인성 뭐야? 자, 그만. 자.
그렇게 태어난 것 같습니다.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이건 마치 토론할 때.
나도. 나도 진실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내가 진짜 진짜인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완전 동의해요, 저는.
저 하나 동의하겠어요.
오케이.
네,
자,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네, 맞아요.
아, 진짜?
음.
나는 완전 비동의. 난 안 그래. 나는 무조건 그때그때 해야 적성이 풀려. 몰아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오케이, 다음, 바로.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어, 완전 동의.
아, 저도 동의.
뭐 그냥 태어난 김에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 칸 동이라
한 칸 동의하겠습니다.
이 오빠 진짜 웃겨.
태어난 김에 산다.
<laughs> 다음.
네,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난 비동의. 왜냐면 해야 할 일을 더, 정확히 더 중요한 것 같아, 나는.
정확히 알아야겠죠 아무래도. 두 칸 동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선택을 미루는 경우가 많아서.
오빠는?
뭐지? 나 이거 아직 이해를 잘 못했어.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음,
응.
음,
보통 아무것도 안
안 하잖아.
어,
응? 그러니까 그 상태보다 보류를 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뭘 해야 될지 파악을 할지.
를 할지.
난 보류.
보류라고?
아, 오케이.
그러면 넌 동의겠지. 완전 동의겠지.
동의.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완전 동의.
Yes, of course. Sure, why not?
자, 아, 진짜?
비동의. 그러니까 에너지가 느끼긴 하는데 약간 그 반대로 또 이제 또 그게
맞아. 오빠는 그럴 것 같아.
자기만의 시간을 중요시하는 거지.
오빠는 진짜 그럴 것 같아. 자,
그러니 그림이 한 달 동안, 한 달이 하루 동안 안 보내.
나가 있을까, 나? 둘이 얘기할래? 둘이 얘기 좀 해봐.
아니야, 아니야. 같이 있을 때 얘기해야지 이제.
자, 와, 결과 눌러주세요!
띡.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각각 뭐 나왔는지 얘기하자. 가위바위보! 먼저 말해. 가위바위보! 자, 먼저 말해주세요.
자, 당신의 성격 유형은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A입니다.
오케이. 나는 뭐 나왔냐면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그래서 ENFJ가 나왔어요.
열정적인 중재자가 나왔어요. 네, INFP.
딱 보여주세요.
INFP.
이렇게 나왔어요.
자기 표현에 특출난 재주를 가지고 있는 이 유형의 사람은 아름다움에 대해서 고찰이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비밀을 은유적인 방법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응.
네.
아, 내가 봤을 때 딱 소심한 관종이네. 그러니까 약간 오빠 속에는 관종기가 있어. 근데 그게 소심하게 나오는 거야.
그런데
안전한 삶이 아닌 창의적이며 자유로운 삶을 갈망합니다.
응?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유롭게
또 시작이다.
저 하늘을
무시야, 무시, 무시.
진짜
날아가도.
역시 자유롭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오빠는 약간 틀에 갇히는 거 싫어하고 자유로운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응, 응.
맞습니다.
근데 나는 자유로운 건 안 좋아하는 건 아니야, 절대. 근데 틀 안에서 자유로운 거 좋아하고 되게 정의를 좀 추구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셋이 정말 다 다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같은 게 나왔잖아.
예체능계죠.
그러니까 우리 그냥 영화 보러 다니고 공연 보고 뭐 그런 거? 셋 다 약간 관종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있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저는.
어때? 해보니까? 근데 진짜 정확한 것 같아, 나는. 나 항상 이게 나와서 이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번에 달라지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 결과는 항상 똑같아가지고 그게 좀 놀라운 것 같아요.
음, 음. 오빠는?
저는 솔직히 이게 좀 신빙성 많이 안 간다고 느꼈던 게 5가지 유형 정도 나왔어요.
아, 진짜.
아니, 5번을 했는데,
음. 어, 신기하다. 뭐 나왔어?
네, ENFJ인가? 저번에 버락 오바마?
어, 어, 나랑 똑같은 거 나왔네?
네, 그거 나오기도 했고, 아무튼 할 때마다 결과 달라서 좀 그랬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네, 활동가형 ENFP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신기하다. 어. 음. 와!